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은 우리나라에 지하철이라는 교통수단이 등장한 지 정확히 오십 년이 되는 날입니다. 올해로 오십 살을 맞은 지하철 일 호선. 그러나 이 노선이 만들어지기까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약 백오십만 명 정도였던 서울의 인구는 이후 나날이 증가해 천구백육십육 년이 되면 삼백팔십만 명 수준까지 달합니다. 서울의 인구 집중은 많은 도시 문제를 낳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교통 문제였습니다. 늘어나는 교통량은 노면 교통이 소화하지 못했고 천구백육십팔 년 서울 전차 폐지 이후 유일한 대중교통수단인 버스는 만성적인 혼잡을 낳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으로 인해 나온 해결책이 바로 지하철이었습니다. 서울 지하철 건설 자료를 통해 살펴보면 생각보다 상당히 이른 천구백오십팔 년에도 구상 중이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계획은 서울역에서 청량리역을 잇는 것은 같지만 종로가 아닌 청계천을 지나 동대문 청량리를 이을 계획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철도청 주도로 나온 일 호선 계획은 서울역에서 종로, 동대문을 지나 청량리를 잇는 지금의 일 호선과 유사한 경로로 계획했습니다. 다만 청량리역을 지하에 두지 않고 지상으로 나와 경원선 청량리역 부지를 활용할 계획이었으며 따라서 동대문역에서 청량리역으로 지나는 선형은 지도처럼 지금과 달랐습니다. 그 이후 천구백육십오 년 서울시 주도로 서울 지하철 건설 계획을 발표합니다. 당시에 네 개 노선을 구상했는데 일 호선은 서울역에서 청량리를, 이 호선은 서소문에서 제기동을 잇고 삼 호선과 사 호선은 서울 도심 외곽을 연결하는 노선으로 구상했었습니다. 사실 이때에도 일 호선과 이 호선은 기존 철도 노선과의 연계를 고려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호선은 서울역에서 경부선을 따라 영등포 방면, 청량리에서 중앙선을 따라 망우 방면으로 계획했으며 이 호선은 서소문에서는 경의선을, 제기동에서는 경춘선과 연결할 계획이었습니다. 뜬금없이 웬 경춘선인가 싶겠지만 당시의 경춘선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다만 이 당시 계획한 지하철은 터널 단면과 사용 전류가 기존 철도 구간과 달라 직통 운전보다는 환승을 염두에 둔 계획이었습니다. 이렇게 천구백육십 년대 지하철 건설은 계획은 있었지만 섣불리 실현하지 못했습니다. 당시의 기술력으로 지하철을 지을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지하철 건설에 드는 막대한 재원 마련을 어떻게 할 것인지 문제에 부딪혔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지하철 건설 계획을 아예 포기한 것은 아니었는데 천구백육십팔 년 서울 지하철 계획은 서대문에서 용두동을 잇는 지하철을 만들고 이 노선을 중심으로 서울 외곽을 뻗어나가는 네 개의 노선을 구상했었고 천구백칠십 년에는 서울특별시 지하철 건설본부 설치 조례가 제정 공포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사월 팔일 마포구 창전동에 있는 와우 아파트가 부실 공사로 무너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참사로 인해 김현옥 서울시장이 물러나고 양택식 서울시장이 임명됩니다. 이 무렵 서울은 천구백육십팔 년 전차가 폐지되고 나날이 급증하는 교통난 해결이 당면 과제였고 철도청장을 역임한 양택식 서울시장은 지하철 건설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취임 후 한 달이 지난 뒤 양택식 서울시장은 박정희 대통령에게 지하철 건설 추진에 대해 보고했으나 김학렬 경제부총리가 지하철을 지으면 나라가 망한다라며 이를 강력히 반대했다고 합니다. 서울의 대규모 사회 간접자본 투입 시 서울의 인구 집중은 더더욱 심해질 것이고 당시의 한국의 경제 규모상 지하철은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것이 반대의 이유였다고 합니다. 다만 실제는 경제 장차관 회의를 건너뛰고 바로 대통령에게 보고가 되었다는 점, 즉 절차상의 문제가 더 컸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하철 건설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이 맞서는 가운데 당시 이후락 주일대사가 서울 지하철 건설의 필요성을 언급했고 결국 이 문제는 지하철 건설로 결정됩니다. 이후 천구백칠십 년 유월 서울 지하철 건설 본부가 발족되어 본격적인 서울 지하철 건설이 추진됩니다. 지하철 건설이 확정되었어도 큰 문제는 바로 재원 마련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칠월에는 제사 차 한일 정기 각료회의가 열렸는데 일본 측에서 서울 지하철 건설에 대한 경제적, 기술적 측면에서 협력하기로 결정합니다. 건설비에 대한 문제도 일본으로부터 차관 도입이 이루어지면서 해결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팔월 서울시 실무진이 일본에 방문하였고 구월에는 일본의 기술진이 우리나라를 방문하여 지하철 건설을 위한 전반적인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마침내 천구백칠십 년 시월 이십이일 서울 지하철 건설 계획이 발표되었는데 서울역에서 청량리를 잇는 지하철을 건설하고 이 노선은 인천, 수원, 성북 방면 기존 철도와 직결하는 지금의 일 호선이 확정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또 일본 조사단이 제안한 노선을 기반으로 일 호선과 함께 다른 노선의 계획도 확정되었는데 서울 도심을 중심으로 외곽으로 뻗어나가는 형태였습니다. 다만 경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호선부터는 이 계획과 완전히 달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에는 지하철 일 호선 건설 계획을 확정해 발표했습니다. 서울역에서부터 청량리역 구간과 검차선으로 활용될 영 점 칠칠 킬로미터 구간이었습니다. 이 영 점 칠칠 킬로미터는 당시 지하철 오 호선의 경로였는데 일 호선의 검차선으로 사용되기 위해 먼저 공사한 것이었습니다. 차량폭은 기존 경부, 경인선과의 직결 운행을 위해 규격을 같게 했습니다. 경부, 경인선 일부 역들은 대피선을 설치했는데 화물열차 운행을 위함도 있었지만 향후 이용객이 늘어나면 급행열차를 운행할 계획도 있었습니다. 당시 계획으로는 성북역에서 구로역까지는 강역에 정차하고 수원 방면 경부선은 안양역에만, 인천 방면 경인선은 부평역에만 정차해 인천역에서 시청역을 사십이 분, 수원역에서 시청역을 사십오 분에 운행할 계획도 있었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의 착공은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십이일에 이루어졌고 삼 년 사 개월의 공사 끝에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 성북역, 지금의 광운대역에서부터 시작해 청량리, 종로, 서울역을 지나 인천, 수원역으로 향하는 지금의 일 호선이 개통한 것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의 착공부터 개통까지도 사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지하철 일 호선의 비밀 두 번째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소개하기로 하고, 지금부터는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이르기까지 서울 지하철의 변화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이 계획과는 달리 이 호선부터 노선이 완전하게 달라졌는데, 순환선으로의 이 호선은 천구백팔십 년 신설동역에서부터 종합운동장역이 개통한 것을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개통해 천구백팔십사 년 서울대 입구역에서부터 을지로 입구역 구간 개통과 함께 순환선이 완성되었습니다. 신정지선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순차적으로 개통했습니다. 삼 호선과 사 호선은 하나의 세트로 같이 추진되었는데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이십일에는 사 호선 상계역에서 한성대 입구역 구간, 칠월 십이일에는 삼 호선 구파발역에서부터 독립문역 구간이 개통하였고 시월 십팔일에는 삼 호선은 양재까지, 사 호선은 사당까지 개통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는 삼 호선은 지축역까지 운행하게 되었습니다. 두 노선 모두 경기도로 연장이 이루어졌는데 삼 호선은 일산신도시 대화역으로, 사 호선은 천구백구십사 년 과천선의 개통과 함께 과천, 평촌 신도시를 지나 안산역까지 운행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두 노선은 모두 더 연장되어 삼 호선은 오금역까지, 사 호선은 우이도역, 진접역으로 각각 연장되었습니다. 이 기 지하철로 지어진 오 호선에서부터 팔 호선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순차적으로 개통했습니다. 오 호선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왕십리역에서부터 상일동역 구간 개통을 시작으로 다섯 번에 걸쳐서 개통이 이루어졌는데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에는 여의도역에서부터 왕십리역 개통으로 방화역에서부터 상일동, 마천역 구간이 개통하였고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걸쳐서 경기도 하남시로 연장되었습니다. 육 호선은 이 기 지하철 중 가장 마지막에 개통했는데 이천 년에 모든 구간이 개통했으나 이때 공사가 지연된 약수, 버티고개, 한강진, 이태원역은 개통하지 못했고 이 네 개의 역은 이천일 년에 개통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신내역까지 연장되었습니다. 칠 호선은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십일일 장암역에서 건대입구역 구간 개통을 시작으로 이천 년에 온수역까지 개통하였고 이천십이 년과 이천이십일 년 두 차례에 걸쳐서 연장되어 지금은 부천을 지나 인천광역시 석남역까지 운행하고 있습니다. 팔 호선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잠실역에서 모란역 구간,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암사역까지 개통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일에 남양주시 별내역까지 운행하게 되었습니다. 구 호선은 삼 기 지하철입니다. 다 지어졌다면 이랬겠지만 십 호선에서부터 십이 호선은 백지화되어 구 호선과 삼 호선 연장선만 살아남아 개통했습니다. 이후 서울 지하철은 길이가 짧은 경전철로 추진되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우이신설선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신림선이 개통했습니다. 이외에 수도권 광역전철 노선까지 합하면 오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서울의 지하철망은 꾸준히 연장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 호선이 착공하기까지 과정과 이후 오십 년간 서울 지하철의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이 개통하기까지 거쳐야 했던 많은 논의와 사건, 사고는 두 번째 영상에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